모두가 다 힘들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테마의 거리 상인연합회 박대준 회장님 반드시 출석해 주시고 저희들도 우리 소상공인들이 정말 원포인트 회의를 8월 9일 날 해서 약 소상공인들 상생 국민지원금 6천억 원을 지원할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했습니다. 전국 최초로 저희들이 했고요. 빨리 한 이유는 정말 바닥에 가면 우리 소상공인들 그 다음에 자영업자들의 그런 어려운 상황을 절감하고 있기 때문에 한시라도 빨리 우리 소상공인들과 또 자영업자들에게 그런 어려움에 위로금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전달될 수 있도록 한 거고요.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테마의 거리 화이팅!
테마의 거리 최고!
최고!